이런 게 취향입니까? 이런 게 취향입니까?
아, 카시오 껐구나.
그러게 아예 안 하나 보네.
이런 게 취향입니까?
루드빅 오랜만이야. 다 까먹었네.
<laughs> 괜찮아, 같으니까 잘할 수 있어. 아우, 렉 걸려. 아이, 친구야.
잘 하다.
맞아.
이런 게 취향입니까?
빼, 빼, 빼. 거미줄 물리고.
아우, 나 내가 케이지 딱 쓰는 순간에 렉 걸려가지고 철거만한테 케이지 됐어. 아, 왜 안 물려? 에이, 너무 아쉽다.
뒤에 팀 없을 때 그리고 물어도 아무도 못하니까.
이런 게 취향입니까?
아,
와,
알았어.
멸자 멸자 같은 거 못 거든요, 저.
멸자.
클레이브 공이.
알았어. 물 수 있으면 물.
자네트 궁도 못 껴.
어?
비행 떴다.
자, 사냥 시작입니다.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궁 한 두 개 뺀 것 같은데.
저기
<laughs>
론 공항 클레이버가 나.
쟤네 방 없는 것 같은데. 그치?
몰라, 히카가 초반에 센터 있지 않았어?
그렇긴 한데. 아, 안 맞네. 물긴 했는데, 여기서 딜 넣기 좀 아!
여기 보입니까?
벽이에요.
아, 죄송해요.
땄어요, 땄어.
좋아요. 좋습니다.
와, 진짜 코딱지만큼 모자랐는데.
이런 게 취향입니까?
그거 들어가가지고 다 잡아. 뒤에 틀비, 뒤에 틀비.
마틴, 개 잘해.
씨, 박폭 뒤로 나갔네.
이런 실.
아, 친구.
궁까지 썼어.
<laughs> 케이지가 없어서 내가 앞에 봐야 되나? 앞에 봐야 되지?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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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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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좋아요. 좋습니다.
제 멸장.
어, 잡혔어.
여기 보입니까?
나이스.
그 이번 일은
나 죽어.
아, 자네트 또
우리 트랩 죽어.
아, 뭐야.
아이고.
마티나.
아니야, 마틴은 잘했어. 아이고.
어우씨, 아.
아, 조유.
도망치세요. 절대 뒤돌아보면 안 됩니다.
궁 같은 걸로 애들 궁 끊으면 돼. 자네트 궁 같은 거.
아는데 내가 자네트를 아예 못 봤어.
이 디아나 혼자서 하는 캐릭터 아니고 뒤에 백업 있어야 되는 캐릭터니까
아, 자넷, 어,
혼자서 시야 보는 거 말고 뭉쳐있는 게 나을 거야.
이런 게 취향입니까?
그니까 막 휴톤 같은 애가 아니라 린 같은 애라고. 린보다 몸 약한.
나이스.
가지마, 가지마. 버프잖아.
울긴 했는데, 알았어.
뒤에 두 명 더 있었잖아. 아씨, 근데
건배. 이런 건 부담스럽. 슬슬 화가 나는데.
아,
슬슬 화가 나는데.
할 수 있어요?
잡았어? 네.
아, 자네트 잘한다. 드랙, 드랙, 드랙.
아이고.
건배.
저의 실수입니다.
와, 씨발, 스트레이트.
좋아요.
아!
트리비아 물었는데.
아니, 나 거미줄 끌렸어.
두 명, 아, 두 명 물었는데.
거미줄 끌렸어. 거미줄 끌렸다.
아, 거미줄 물린 거 누가 몰라. 뒤에 다 있으니까 내가 얘기한 거지.
나이스.
좋습니다. 어디를 비출까요?
트루퍼 먹을. 아?
그래?
아, 저? 좀만 치다가 다이어트 나와.
드랙 죽겠다. 노티아 돼? 아닌데.
아니야, 저거 스팅어 맞았어. 스팅어가 센 거야. 로니 노티야.
건배.
스펠 빠졌어.
이쪽에도 있고.
아, 스펠 아니지. 아야, 미안.
가고 있어.
아니야, 아니야. 쟤도 빠졌어.
해도 아,
성의를 표하지요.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됐어.
그 이번
나이스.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의뢰는 당신의 죽음입니다.
마틴. 아이고.
어느 가문의
이런 게 취향입니까?
자네트 너무 잘해.
여기 보입니까?
나이스.
좋아요. 좋습니다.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안 닿네. <laughs>
가지 말고 여기 있을래?
아, 우리 드래기 죽겠, 아니네.
그 이번 의뢰는 당신의 죽음입니다.
샌드맨 빠졌어.
좋아요.
성의를 표하지요.
좋습니다.
아, 나이스.
드랙 저거 자꾸 걸리네 진짜. 같은
그러게.
해픽이도 없는데 왜 자꾸 있어?
이런 게 취향입니까?
히카 노티야?
히카도?
노, 버거도 아니네.
대단한데? 쟤네가, 제가 미쳤구나. <laughs>
이쪽에 너무 낚시하고 있을걸? 가 아니라 먹고 있네.
마틴이 혼자 있어서 저쪽 시야 봐야겠다.
마틴 방이야.
마틴 방해야?
아,
대단한걸? 방해였구나.
방 타려고 백업했던 건 줄 알았는데.
아,
스캔이 안 타네.
그렇게 먹을 수, 어,
여기 보입니까? 좋아.
땄어.
어느 가문이죠?
이번 의뢰 당신의 죽음입니다.
아, 클리브 립 엄청 많이 먹고 엄청 컸어.
47이네.
조심해.
니 먹고 마스터 된 거 아니야, 쟤?
약간, 레이튼 마스터들이 하는 것 같은 그런 플레이 같아.
이런 게 취향입니까?
저거 너가 한 번만 못 보면 바로 딸 수 있다.
내가 과연 잘 묶을 수 있을지. 난 여기 뒤에 볼게.
로사 빼고 거의 다 사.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근들들 저기 있다.
이거 밀어도 될 것 같은데?
어, 밀어도 되겠다.
자, 사냥 시작입니다.
근들들 안 오니?
따스, 따스, 또 따스.
어느 가문이죠?
이번 의뢰 당신의 죽음.
샌드맨 쓰기 전에 따스.
이런 게 취향입니까?
이런데 조심해야겠다. 낚시할.
그래.
드랙이 약간 위험해 보인다.
보고 있어요.
그냥, 윌라드님이 곁에 있으니 괜찮을 거야. <laughs>
낚시 안 하네.
이런 게 취향입니까?
히카 소리 들린다.
히카 있다.
어. 이제 비퓨리 사도 돼.
여기 보입니까?
아씨, 안 됐어.
아이, 자네트도 있네.
나이스. 이거 왜 이렇게 단단하냐?
좋습니다. 이번 의뢰 당신 죽음.
2kill 반.
훌륭합니다. 물러나는 게 좋겠습니다.
이런 게 취향입니다.
솔파 먹자. 솔파 더 있어.
여기 보입니까?
깔끔하게 처리해.
그래. 난 여기 있을게.
나도 쉬어가야. 뭐야, 땡? 멀끔하게 생겼네.
여기 보입니까?
아, 나 인사 빼는 거 한번 빠른 것만 해.
나 들어가서 봐야 되나? 아야야야야.
아니야, 아니야. 들어가지 마. 들어가면 너무 거미줄 맞고.
들어가지 마.
아, 저기 있다. 들어가, 들어가.
애들 왼쪽에 둘.
들어가, 들어가. 왼쪽에.
호응할게요.
너무 들어갔다.
아이고, 제가 케이지를 못 묶었어요.
네.
아니, 아니요.
박폭 맞고 넘어졌어.
좋습니다.
피카 닥태하네. 대단한걸? 혼자서 저만큼이나 깠단 말이야?
둘이 다 패.
이런 게 취향입니다.
결짝 켰어요. 아,
죄송.
좋아.
껐어.
좋습니다.
단단한데. 너 어디 가니?
W, E,
건국. 이번 의뢰
대단한걸?
피카 왜 이렇게 단단하지?
죽음.
그니까. 난 멸자 상태일 때도 안 죽길래 되게 놀랐어. 금방 안 죽길래.
멸자 상태에서 내공 맞고 죽으면은 체력 회복 없어지나?
아, 못해? 아, 못한다고.
아니, 아니요. 물어보는 거야.
아, 못하냐고?
어.
아, 침묵 맞고 다시 태어나도 저기 난간 위로 올라갔어요.
오른쪽 밑으로.
침묵 맞고 나면은 침묵 풀리는 거랑 똑같지 않을까?
아, 침묵 맞고 죽으면 침묵 풀려?
어어, 침묵 안 떠.
아, 그건 또 몰라.
내가 많이 피카한테 많이 침묵 써봤는데. <laughs>
방어 EX.
하긴, 그러면은 불멸자도 안 써질 텐데.
물까? 아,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그러겠네.
못 먹을 것 같은데, 지금.
자네트 없나?
잘 뒤쪽에 있어.
자네트 이거 립 먹으러 올래? 틀비가 왔네?
갈게, 갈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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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 여기 다 있어. 세 명 있어.
버프 갔어요, 버프 갔어요.
하늘의 기운이 느껴지십니까?
나 죽는다.
이런 게 취향입니다. 건
다 죽었어.
아이고.
이번 의뢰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와.
당신의 죽음.
아, 뒤질 뻔. 아, 뭐야, 왜 여기 있어, 왜.
샌드맨 빠졌어? 아이, 아야! 호자 나 때린다. 호자 어그로 갑자기 바뀌었어. 호자 다시 나야.
언제 빨았어, 이 새끼.
호자님께서 슈아를 키셨다.
아우, 양플린 쿨이야.
아야야야야야.
났어?
호자 다 봤어. 어.
열 잡혔다.
클리브 무적.
자니트 공 끊었어요.
나이스.
히카 개단단하다, 진짜. 플래시야?
비행 떴어. 아니, 히카 아까 보니까 111 막 이렇게 하더라고.
빼야겠다, 이거.
아, 잘못 썼어. 어, 침묵 잘 들어갔는데?
어, 그러게.
아!
윌라드 죽는다. 디아나 윌라드 좀 도와주라. 나이스. 쟤네 키거나. 빨리 나 에이스인 상태로 끝내야 된다고. 네, 드렉슬러가 타 디스토리 먹게 하지 마. <laughs> 진짜. 점수 올리지 말고 그냥 부셔. <laughs>
<laughs>
뺏겼다.
드래기가 있는데?
어, 뺏겼다. 뭐 몇 번을
아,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와, 수고하셨어요.
이거.
<laughs> 마스터 클리브라서 뭐가 다를 줄 알았는데 다르긴 다르네.
아,
립만 먹었어.
<laughs> 에, 로니, 아마 로니 help 치고 들어오.
아주.